어, 열째 해 열두 달 이렇게 기간으로 볼 때는 요게 그, 어, 두로보다 더 앞선 어, 시기입니다. 심판의 날을 예언한 것이 그 당연히 두로가 먼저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뒤로, 뒤로 이렇게 위치해 있고, 이게 그, 어, 예언된 말씀 그과 그리고 이, 이 성경이 실려 있는 이 날이 조금 앞뒤를 이렇게 적당히 이제 조절한 것 같죠. 그래서 요게 어, 심판된 순서대로 또는 뭐 이 예언된 순서대로 차곡차곡 기록된 게 아니라 이 중요도나 그리고 또 이게 누가 먼저 망했는가, 뭐 두로가 먼저 망했죠. 그래서 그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기록된 것 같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그, 그것에 따라서 이렇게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선포된 것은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여 예언하라. 이스라엘과 이집트는 이게 역사적으로 떼기 어려운 그런 관계죠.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이집트와 연관을 지으면서 쭉 이렇게 역사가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어, 이 시기에 이 심판받아야 될 이 시점에 어, 이스라엘 역시 어, 친이스라엘 정책을 펴왔거든요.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그들이 지탱할 수 있는 어, 그런 강력한 뭐 믿을 만한 그런 세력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반복해서 얘기했지만 어, 그들은 이제 이집트에 기대는 것, 그리고 이집트가 강력한 우방으로서 그들을 지켜줄 거라는 이 믿음을 버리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 최종적으로 어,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되는 그 순간까지도 이 이집트와의 관계를 놓지를 못하죠. 근데 뭐 실제적으로는 어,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될 때도, 그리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될 때도 이집트가 그렇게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거든요. 그들의 믿음과 실제 일어난 사건 사이에 차이가 엄청나게 있는 거죠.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 강들 가운데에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이집트는 그 사막으로 이렇게 국경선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 사막을 통과해서 넘어가야만 이 다른 이민족의 침입을 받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적들이 침범해 나오기가 어렵죠. 그래서 오랫동안 평안을 누렸는데 그 평안이 그들에게 안일함을 가져다주고, 그리고 이 나일강의 큰 악어가 그 강물 속에서 들어가서 그 강물에 떠서 가만히 이렇게 누워있는 그런 모습을 어, 이렇게 비유해가지고 이 이집트의 바로 왕이 그 마치 이렇게 자기 땅에서 그 자리를 지키면서 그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죠. 그들 생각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은혜들, 이 두로하고 비슷하죠. 그 은혜들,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풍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지탱할 수 있도록 주신 모든 조건들, 이런 것들을 자기 자신이 마치 신이 되어서 그런 안정된 것을 누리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본인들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든 채 하는, 근본적으로 그들이 신인 채 하는 그런 모습이죠. 이, 이들이 멸망당할 만한 제일 중요한 이유 중에 이것이 들어가는 거죠. 사 절입니다. 내가 갈고리를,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깨고 너의 강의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 가운데에서 끌어내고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었음이라. 실제로 이, 어, 바벨론에 의해서 어, 이집트는 그 전쟁에서 지고, 그리고 그 패권을 잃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과 어, 그 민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있고, 일정 기간이 돼서 다시 돌아오지만 어, 그 국력이 다시 이전같이 돌아오지 못하죠. 어, 주변 국가의 맹주로서 예, 그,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 그 세력은 이후에는 다시 어, 재건되지를 못합니다.
애굽의 모든 주민이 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 즉 네가 부러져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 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갈대 지팡이가 어, 갈대밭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살에 부딪히면 살이 이렇게 찢어진다고 합니다. 또 부러지면 이 부러진 어, 부분이 날카로워서 사람이 다치는 일이 있고, 그리고 그것에 의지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강력하지 않고 그 속이 비어있는 상태에 가지기 때문에 이 우리가 생각하는 갈대보다는 훨씬 굵지만 어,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 그래서 그것에 의지해서 뭔가 이렇게 걸으려고 하면 사람이 어, 신체가 손상되는 그런 일이 있는 것들을 이제 비유로 하는 거죠. 이집트를 의지하지 말라는 얘기죠. 지팡이처럼 그걸 짚고 가지 말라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게 올바르지 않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과 주변의 작은 국가들이 어, 기대하는 것처럼 의지할 만한 보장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어, 칼이 네게 임하게 하여 내게서 사람과 짐승을 끊은 즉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도다 만들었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에네 곧 구스 지경까지 황폐한 어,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리니. 하나님께서 그 땅, 이게 어, 바로 왕과 그리고 이집트의 어, 주민들과 그리고 이집트의 땅, 이 세 가지 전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어, 내용이죠. 그리고 이 땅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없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어, 지역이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에네 곧 어, 구스 지경까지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나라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뭐 그런 뜻입니다. 북쪽 끝에서부터 남쪽 끝까지 이 지역이죠. 믹돌은 가장 어, 최남단에 어, 최북단에 있고, 그리고 어, 구스는 최남단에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로 치면은 저기 이렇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나라 같으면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 곳도 남김없이 몽땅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사막이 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의지하고 그들 사람들이 든든한 보장같이 여겨지고, 그리고 그 땅들은 어, 신의 땅처럼 여겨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어, 이런 심판을 통해서 어, 전 세계에 다 알리시는 거죠. 그들의 맹주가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 현저히 어, 빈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같이 황폐하게 하여 애굽 성읍도 사막이 된 나라들의 성읍같이 사십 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이 사십 년에 대한 사십 년 동안 아, 무슨 사건이 있었나 이게 확인이 정확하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주석에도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이 있는데, 근데 중요한 어, 해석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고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으로부터 단련된 것 같이 이 이집트 사람들도 그 정도의 기간, 고난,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어, 열방 가운데 흩어져서 있다가 다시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이런 사건을 여기 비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사십 년 끝에 내가 어, 만민 중에 흩은 이집트 사람을, 애굽 사람을 다시 모아내되 애굽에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켜 바드로스 땅, 그 애굽하면 어, 바드로스 땅이 중요한 그 상징적인 땅인 것 같습니다. 주석에는 이 바드로스 땅에서 애굽의 처음 왕이 나왔다 이렇게 어, 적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상징적인 땅이죠. 아, 이집트 안에 있는 어, 의미 있는 땅입니다. 바드로스 땅 곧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에서 미약한 나라가 되어 나라 가운데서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에 스스로 높이지 못하게 하리니 내가 그들을 감하는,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하게 할 것임이라. 이후에는 어, 이 땅이 맹주로서 어, 활동하는 그런 강력한 국가가 아니고 완전히 이렇게 세력이 꺾여서 로마도 이 이집트를 어, 자기 속국으로 삼죠. 어, 이 땅이 좋아서 농산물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곳을 어떤 큰 나라가 세력을 확장하더라도 이 이집트에 있는 이 곡창지대를 어, 점령하려고 했죠. 그래서 이 땅은 평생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영원히 맹주들이 일어날 때마다 여기를 지배하고 삼키고 그리고 자기들의 그 곡, 곡식의 텃밭으로 이렇게 삼았기 때문에 다시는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기대어서, 그 이집트를 기대어서 어, 보장으로 삼았는데 나중에 근대에는 그들과 전쟁을 몇 번 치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그 군대가 완전히 이집트를 그냥 어, 초토화시킨 적도 있고, 때로는 이집트가 바, 다시 보복을 해가지고 그 땅을 다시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하기도 하고, 한동안에 어, 이 두 국가 사이에 이게 전쟁이 세계적인 이슈가 되기도 했죠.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라. 이집트를 의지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해야 되는 백성에게 이거 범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예언자들이 이집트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집트의 국력을 의지해서 계속해서 그 고집, 고집스러운, 어, 노선들을 계속 유지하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그리고 강한 국가를 의지하는 그들의 태도를 심판하셔서 이제 영원히 이집트는 바라볼 수 없는 미약한 나라가 돼, 누가 보더라도. 그래서 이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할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게 최고 올바른 것은 아니지만 그들 입장에서는 이 방법 외에는 범죄를 막는 길이 없는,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의지하든지 간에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냥 두시진 않겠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랑의 관계가 에로스적인 것이거든요. 남편과 아내가 그 서로의 그 관계 사이에 끼어든 그 어떤 존재도 용납하지 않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들 사이에 끼어드는 어떠한 그 관계도, 그리고 어떤 의지도, 어떤 신뢰의 존재도 용납하지 않으시죠.
십칠 절입니다. 스물일곱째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지러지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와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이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어, 두로와 전쟁을 할 때 그 두로가 이 해안을 팔백 미터 이렇게 떨어져서 있는 서, 그 섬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 돌이나 어, 흙을 가지고 그 섬을 이렇게 팔백 미터를 다 메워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어, 군사들이 그 어깨가 벗겨질 만큼 계속 이렇게 노동하고 투구가 벗겨질 만큼 머리털이 이렇게 다 뽑혀가지고 될 만큼 그렇게 엄청난 이제 고생을 한 거죠. 결국에는 함락은 시켰지만 이 그것을 다 메우는 기간이 십칠 년이었다고 합니다. 십일 년인가 십칠 년. 예, 십 년이 훌쩍, 훌쩍 넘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 두로 안에 있던 그 존귀한 보물이나 뭐 이런 것들은 부자들에 의해서 이제 멸망을 직감한 자들이죠. 어, 원래 그런 정보가 빠른 사람들이 부자 되는 것이고 또 그 부자들이 어, 자기의 그, 어, 재물을 지키기 위해서 이 전쟁하는 이 기간 동안에 어, 돈 될 만한 것들은 다 이제 빼돌린 그런 상태죠. 그래서 막상 이제 두로에 진입하고 보니까, 그 성에 진입하고 보니까 훔쳐갈 거나 취할 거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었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략하며 빼앗아갈 것이라. 이것이 그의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두로에서 죽을 고생을 하고 전쟁을 해서 함락을 시켰는데 이걸 마치 하나님의 어, 명령을 수행해서 한 것처럼, 물론 이제 뭐 꿈속에 느부갓네살에게 나타나서 두로를 뭐 멸망시켜라 뭐 이렇게 안 했을 수도 있죠. 근데 모든 왕들의 마음은 고랑을 타고 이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조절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께서는 세상 열방을 다 통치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이런 섭리적인 면을 볼 때 그들이 행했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죠.
그래서 그들이 거기에서 충분한 대가를 얻지 못해서 더 내려가서 어, 어, 이 전쟁, 이 이집트까지 내려온 이 바벨론의 군대가 이집트까지 내려온 것은 그가 이게 통치하려고 했던 이 국가들이 친애굽의 정책을 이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동맹을 깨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쳐들어간 거죠. 가장 동맹의 맹주는, 맹주라고 볼 수 있는 이집트를 파괴해야만 이제 다른 조그만한 이 민족들이 반란을 일으키거나 그리고 대항하거나 하는 일을 이제 도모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집트 땅을 확보하면서 하나님께서 마치 이렇게 바벨론 군대에게 상을 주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어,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어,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예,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이제 에스겔 말미에 서서히 이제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 에스겔의 예언이 어느 시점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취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서 어, 에스겔의 말을 기뚱으로 듣고 노랫소리로 듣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에스겔에게 주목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애굽은 이스라엘만 기댄 것은 아니죠. 에스겔 시대에는 어, 바벨론 외에는 어, 그보다 더 강한 국가가 없기 때문에 모두가 다 기댄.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럴 수 있죠. 강한 나라에 어떤 외교를 잘해가지고 다른 강한 나라 사이에서 버티고 싶은 그런 욕구들. 자기가 패권 국가가 아니라면 항상 패권 국가에 자기 운명을 기대놓는. 근데 이런 행위 자체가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 의지한 것에 그 의지를 이렇게 꺾으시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손에 이렇게 있으려면 미국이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이나 이런 국가를 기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알아야 되는 거죠. 주님을 더 기대해야 되고.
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모든 것이 우호적으로 될 수 있는 것이지, 그 중에 가장 강하다고 믿어지는 그것이 진짜 강한, 강한지는 안에 들어가 봐야 하거든요. 겉으로 나타난 통계, 수치 이런 것들은 다 그럴듯하죠. 이집트의 그 기록에 의하면 이집트는 전쟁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한 기록이 없답니다. 근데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이집트가 다른 민족에 의해서 침략받아서 숙대밭이 된 경우가 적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기도, 기록하지 않은 거죠. 그들이 승리한 것, 그리고 패배한 것들은 이렇게 무마시키고 그렇게 기록해 놓은 거죠. 오늘날도 뭐 별로 다르지 않죠. 자국의 심각한 상황을 대외적으로 막 이렇게 떠벌리는 그런 국가가 별로 없죠. 부끄럽고 창피하고 나라 망신이고. 근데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수치들을 믿고 기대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헛된 것이죠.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큼 그렇게 강한지, 그리고 강하다 한들 그들이 무슨 봉사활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나라를 도와주진 않을 텐데, 교회가 사명이 큽니다. 이것을 지탱할 수 있는 것은 교회뿐이고 하나님의 백성만이 그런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치 저런 정치에 끌려다니면서 기도는커녕 어떤 특정한 정치 노선을 맹신해서 이렇게 이리 기울어지고 저리 기울어지고 또는 이 나라에 기울어지고 저 나라에 기울어지고, 이거 자체가 하나님께 심판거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친바벨론자들도 있고 친이집트 론자들도 있고 그들은 다 하나님께 심판거리죠. 어느 시점에는 그 모든 국가들이 의지할 것이 못 된다는 것을 알리실 겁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도 똑같죠. 주님의 다른 것들을 의존하려고 이리 기대고 저리 기대고 해봤자 그것에서 상처만 크게 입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며 어떤 기댈 만한 것도 다 하나님께서 부러뜨리시고, 우리가 주님 의지할 때 어떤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공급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사람들 사이에 우리의 위상을 적절하게 이렇게 만들어 가시기도 하죠. 다 궁극적으로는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세력을 두려워하거나 상황을 두려워할 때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의존하는 자는 사람들을 따라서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 봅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봅니다. 때로는 오르막, 때로는 내리막을 걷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주님만 주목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십시오. 기댈 만하다고 믿는 모든 것이 이집트같이 갈대의 지팡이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세워가시기도 하지만 우리는 그 관계에 기댈 수는 없습니다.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나 그 환경을 기댈 수 없습니다. 여전히 주님 봅니다. 주님 오셔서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주님을 대면해서 나와 있는 새벽기도에 나오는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을 대면해 주십시오. 모든 종류의 두려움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파합니다. 이미 없어진 것을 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표대를 향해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이 대한민국을 예수님 이름 축복합니다. 혼란한 국제정세, 이리 기댈까 저리 기댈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먼저 주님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기울어지는 것에 동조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를 향해 기도하며 국가를 기도로 지탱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각자 기도하실 수 있도록 음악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